삶이란 한 글자에 충실하라.
인생이 마치 거센 물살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 때때로 예기치 못했던 상황에 부딪히기도 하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일을 만나기도 한다. 하지만 당신이 극복할 수 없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용기 있게 결정하고 행동하는 일이다. 인생에는 오직 두 가지 선택만이 존재한다. 승리하느냐 패배하느냐, 혹은 죽느냐 사느냐, 모든 것은 당신에게 달려있다. 희망은 절대로 당신을 버리지 않는다. 다만 당신이 희망을 버릴 뿐이지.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것은 권력도 아니고 돈도 아니다. 각자가 생각해낸 독자적인 비결만이 든든한 삶의 밑거름이 되어줄 것이다. 실패자란 세 글자에 슬퍼하지 말고, 사랑이란 두 글자에 얽매이지 말고, 삶이란 한 글자에 충실하라. 인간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늘 기억하라. 판단을 내리기 전에 우선 양측의 말을 다 들어라. 다른 사람의 충고를 귀담아 들어라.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을 옹호하라. 성실하되 결단력을 가져라. 능숙하게 할 수 있는 무언가를 1년에 하나 정도 개발하라. 내일의 계획을 오늘 짜라. 기다리는 동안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무엇인가를 하라. 적극적인 태도를 가져라. 유머 감각을 잃지 말라. 몸소 정돈된 생활을 하고 정연하게 일하라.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 대신 그러한 실수들에 대한 창의력, 건설적 그리고 개선적인 대책의 부재를 두려워하라. 부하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라. 두 번 듣고 한 번 말하라. 다음 일을 미리부터 걱정하지 말라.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인간은 나이 먹어감에 따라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지 않으면 곧 외로움을 느끼게 된다. 인간은 꾸준히 우정을 수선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